김민아 씨, 현재 상황은 어떻습니까?
아, 몇 시간을 찾아다녔는데도 아직 발견을 못했습니다.
십 년 된 애착 인형을 잃어버렸다는 게 사실인가요?
아, 혼자 있고 싶어요. 다 나가주세요.
어, 저기 있다.
어?
저기.
어디? 어디?
아, 아니었네.
아, 진짜 장난칠 기분 아니라니까.
어, 진짜 있다. 이번에 진짜로.
안 믿어.
이그 어떻게 이런 데 잃어버려. 이 정도면 일부러 넣어놓은 건데.
아니, 얘가 왜 이쪽으로 떨어졌지?
봤지? 봤지? 이런 건 연출로는 절대 못 찍는다. 이 순수한 감정, 이 날 것 그대로. 이게 바로 내가 찾던 진짜 영화야.
근데 그거 몰래 찍는 거잖아. 내 여자친구 허락도 안 받고 저러는 거 좀 소름 돋아.
소름. 예술은 말이야, 원래 좀 불편해야 돼. 이 감정을 조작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거. 이건 걸작이 될 수밖에 없어.
맞지. 이거는 가짜 연기랑 다르잖아. 진짜 감정이니까. 무슨 말하는지 알 것 같아.
아무리 그래도 최소한의 선은 지켜야지. 저 인형도 여자친구가 잃어버린 줄 알고 힘들어했잖아.
<laughs> 그거 사실 내가 숨겨놨지. 그래야 저 장면이 딱 완성이 되거든.
야, 너 그게 그냥 범죄야.
응.
아니, 지금 무슨 소리야, 이게?
아니 뭐 근데 좀 성급했어. 반지 좀 다시 줄래? 아, 카메라. 자기야, 혹시 화났어?
아니? 뭐 하는 거야, 지금? 오빠는 지금 이 모든 상황이 장난이야? 오빠는 모든 게 다 지금 사랑도 결혼도 가짜로 보이는 거야, 지금?
야야, 그 봐. 진짜 백 퍼센트 순수한 감정이라니까. 내가 너 찍은 것들 진짜 무조건 걸작이야, 어? 어. 나는 걸작 감독이고 넌 이제 걸작 주인공이야, 어? 결혼하자. 이번에 진짜야. 어?
꺼져, 그냥.
그래. 어. 야, 이거 반납해야 되거든? 잘 살아.
이런 씨.
뭐 하는 거야, 지금?
언젠가 사라질 작은 창문 보이는
벽을 새하얗게 칠해줘. 그 위에 흰 그림 내려가는 비행기 안에서 창문을 올리라고.